요셉이 형들을 만났다는 소식을 들은 애굽왕 바로와 그의 신하들은 크게 기뻐합니다. 바로는 요셉에게 어서 모든 가족들을 애굽으로 데리고 오라고 말하면서 그들이 애굽으로 온다면 이 땅에 기름진 것을 먹게 될 것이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온 땅이 극심한 기근으로 인하여 신음하고 고통받는 때였지만 요셉과 그의 가족은 더 이상 염려하지 않아도 되는 상황이 되었습니다. 바로가 명령한 대로 요셉은 수레에 양식과 옷과 애굽의 아름다운 물품과 곡식과 떡과 양식을 실어서 아버지에게 보냈습니다. 그저 베냐민이 무사히 돌아오기만을 간절히 기다리고 있었던 아버지 야곱은 아들들이 수레에 가득히 싣고 온 재물을 보고 크게 놀라게 됩니다. 그렇지만 무엇보다도 그를 가장 놀라게 한 것은 바로 요셉에 관한 소식이었습니다. 지난 20년 동안 죽은 줄 알았던 요셉이 살아있었고 더구나 그가 애굽 온 땅을 다스리는 총리가 되었다라는 말은 도저히 믿을 수가 없었습니다. 45장 26절 하반절에서도 야곱이 그들의 말을 믿지 못하여 어리둥절했다라고 말씀합니다. 그렇지만 아들들이 가지고 온 값진 예물들을 보았고 애굽왕 바로가 보낸 수레를 보고는 더 이상 믿지 않을 수가 없었습니다. 45장 27절 하반절에서는 야곱의 기운이 소생하였다라고 말씀하는데요. 죽은 줄 알았던 요셉이 살아있다라는 확신이 생기자 그에게는 없던 기운도 솟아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그는 족하도다, 내 아들 요셉이 지금까지 살아있으니 내가 죽기 전에 가서 그를 보리라 라고 말하는데요. 내 눈으로 요셉을 한 번 더 볼 수만 있다면 이제는 더 이상 여한이 없다라는 말인 것이죠. 이제 야곱은 모든 소유를 이끌고 애굽으로 향합니다. 그런데 46장 1절에서 야곱은 이스라엘이라는 이름으로 불립니다. 이 이름은 32장 28절에서 하나님께서 야곱에게 주셨던 새로운 이름이었습니다. 그때 야곱은 하란에서 일군 그의 모든 소유를 이끌고 약속의 땅 가나안으로 돌아오는 길이었습니다. 그런데 이번에는 그 야곱이, 이스라엘이 그의 모든 소유를 이끌고 가나안 땅을 떠나는 상황이 되었습니다. 이스라엘이 약속의 땅을 떠나는 묘한 상황이 된 것이지요. 바로가 보낸 수레에 타고 애굽으로 내려가던 중에 그는 브엘세바에 도착합니다. 브엘세바는 가나안 땅 최남단에 있는 도시인데 이 도시를 지나면 이제 애굽에 도착할 때까지 사람이 살만한 땅은 나타나지 않습니다. 그래서 야곱은 그곳에서 마지막으로 하나님께 희생제사를 드립니다. 근데 1절에서는 야곱이 그의 아버지 이삭의 하나님께 제사를 드렸다라고 말합니다. 이것은 아직도 야곱이 하나님을 믿지 못하는 사람이었다라는 의미가 아닙니다. 그에게 굳이 그의 아버지 이삭의 하나님께 희생제사를 드렸다라는 설명이 붙은 것은 바로 지금 제사를 드리고 있는 곳이 브엘세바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브엘세바는 야곱의 아버지 이삭이 살던 곳입니다. 28장 10절에서 야곱이 외삼촌이 있는 하란으로 떠날 때에도 그가 브엘세바에서 떠났다라고 말씀합니다. 바로 이 브엘세바는 야곱에게 있어 고향과도 같은 곳이었고요. 아버지 이삭과 뗄래야 뗄 수 없는 지역이었습니다. 그곳에서 제사를 드리니 그는 아버지 이삭이 섬기던 하나님을 생각할 수밖에 없었고요. 또한 이제는 자신도 섬기게 된 하나님께 희생제사를 드린 것입니다. 야곱의 제사를 받으신 하나님께서는 그 밤에 이상 중에 그에게 나타나셨고 야곱아 야곱아 하고 그를 부르셨습니다. 하나님께서 부르시는 소리를 들은 야곱은 내가 여기 있나이다 라고 대답합니다. 이것은 그가 이미 훌륭한 믿음을 가진 참된 하나님의 백성임을 보여주는 대답입니다. 창세기 22장 11절에서 아브라함이 내가 여기 있나이다 라고 대답했고 출애굽기 3장 4절에서 모세가 똑같이 대답하였습니다. 사무엘상 3장에서는 사무엘이 내가 여기 있나이다 라고 대답했고 사도행전 9장 10절에서 다메섹의 제자 아나니아가 주님의 부르심에 똑같은 대답을 하였습니다. 내가 여기 있나이다 라는 이 대답은 야곱이 이제 어떤 신앙을 갖게 된 사람인지를 잘 보여주는 말이었습니다. 하나님의 부르심 앞에 겸손히 대답하는 야곱에게 하나님께서는 애굽으로 내려가기를 두려워하지 말라라고 말씀하십니다. 사실 이번 여행에 대해 객관적으로 생각하면 야곱이 두려워할 만한 일이 없습니다. 야곱 혼자 애굽으로 가는 것도 아니었고요. 야곱의 모든 아들들, 온 식구들이 함께 내려가는 중입니다. 그를 모시고 가는 아들들은 이미 애굽에 두 번이나 다녀온 적이 있어서 애굽까지 가는 길을 잃어버릴 염려도 없습니다. 무엇보다도 지금 야곱은 애굽 왕 바로가 보낸 수레에 타고 가는 중이고요. 애굽 온 땅의 총리가 된 요셉이 그의 아들로서 그를 초대하여 애굽을 방문하는 길입니다. 그렇다면 야곱이 두려워할 일이 전혀 없는데 왜 하나님께서는 그에게 나타나셔서 애굽으로 내려가기를 두려워 말라라고 하셨을까요? 이에 대해서는 하나님께서 그의 이름을 부르셨을 때 야곱이 내가 여기 있나이다 라고 대답한 것에서부터 추론해 보면 좋겠습니다. 앞서 말씀드린 대로 그의 이 대답은 하나님이 누구신지 아는 참된 하나님의 백성들만이 할 수 있는 대답이었습니다. 그러므로 이미 이때의 야곱은 그의 할아버지 아브라함이나 아버지 이삭과 같은 그 믿음을 가진 사람이라고 생각해야 합니다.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이 하나님께 받은 약속은 크게 두 가지였습니다. 후손에 대한 약속과 땅에 대한 약속이지요. 하나님께서는 그들의 후손을 하늘의 별과 같이 많게 하겠다라고 하셨고요. 바로 그 후손들에게 가나안 땅을 선물로 주겠다라고 약속하셨습니다. 야곱도 이 두 가지 약속을 직접 받았습니다. 창세기 28장에서 처음으로 하나님께 직접 이 약속을 받은 이후에 35장에서 하나님은 다시 한번 그 약속을 확인시켜 주셨습니다. 그리고 그는 후손과 이 땅에 대한 하나님의 약속을 진심으로 믿는 믿음의 사람이 되었지요. 그런데 이제 아버지가 사시던 이 브엘세바를 지나 애굽으로 내려가면 그는 가나안 땅을 완전히 벗어나게 됩니다. 그가 살던 곳에서 브엘세바까지 올 때 그의 마음속에 어떤 이런 갈등이 있었던 것 아닌가 싶습니다. 내가 이제 죽은 줄 알았던 요셉을 만나러 가는 이 길이 참 기쁘고 너무 행복하지만 또 한편으로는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신 그 약속을 내가 저버리는 것은 아닌가 염려한 것 같습니다. 내가 애굽으로 내려가 버리면 가나안 땅을 잃어버리게 되는 것은 아닌지, 혹시 내가 하나님의 뜻에 반하는 일을 지금 하는 것은 아닌지 염려하고 두려웠던 것 같습니다. 한 사람의 아버지로서 요셉을 다시 만난다라는 것, 그것만큼 크고 기쁜 일이 없었지만 그런 것을 소망하는 이 개인적인 바람과 또 하나님의 약속을 내가 받은 자로서 그 약속을 믿고 신뢰하는 자로서 과연 내가 이 온 가족들을 데리고 가나안 땅을 떠나 애굽으로 가는 것이 맞는가 하는 것으로 인해 그의 생각이 복잡했던 것 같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가나안 땅을 떠나기 직전에 브엘세바에게서 그에게 나타나셨고 애굽으로 내려가는 것을 두려워하지 말라라고 말씀해 주시는 것이죠. 애굽으로 내려가는 것에 대해서 하나님께로부터 공식적인 승인을 받는 것입니다. 이 말씀을 듣는 순간 아마 그의 마음속에 있던 고민이 한순간에 사라졌을 것 같습니다. 안심이 되는 것이죠. 또한 하나님께서는 다시 한번 그에게 약속의 말씀을 주십니다. 내가 바로 거기서 그 애굽에서 너로 큰 민족을 이루게 하겠다라고 약속해 주십니다. 야곱과 그의 후손들이 애굽으로 가게 된 것은 그가 하나님에게 받은 그 약속을 저버리는 일이 아니라 오히려 그 약속을 지키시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그를 애굽으로 보내시는 일이었습니다. 애굽은 하나님께서 야곱의 할아버지 아브라함에게 하셨던 그 약속을 지키시기 위해 택하신 이방 나라였습니다.
창세기 15장 13절에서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에게 너는 반드시 알라. 네 자손이 이방에서 객이 되어 그들을 섬기겠고 그들은 400년 동안 네 자손을 괴롭힐 것이다 라고 말씀하신 적이 있었습니다. 아브라함의 자손들이 이방 나라에 가서 약 400년 동안 나그네와 같은 삶을 살게 될 것인데 바로 거기서 너로 큰 민족을 이루겠다라고 하나님께서 야곱에게 말씀하심으로써 할아버지 아브라함에게 약속하셨던 그 이방 나라가 바로 애굽인 것을 알게 하신 것이죠. 뿐만 아니라 하나님께서는 직접 야곱과 함께 애굽으로 내려가신다 약속해 주셨고요. 이후에 다시 그를 가나안 땅으로 돌아올 수 있도록 내가 인도하겠다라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이 약속은 이미 그가 28장 15절에서 받았던 것과 같은 약속입니다. 형을 피해서 하란으로 도망칠 때 하나님께서 그에게 똑같은 약속을 주셨죠. 네가 어디로 가든지 내가 너와 함께 있을 것이며 반드시 너를 이 약속의 땅으로 돌아오게 하겠다라고 약속하셨었습니다. 야곱은 하나님께서 이 약속을 신실하게 이루셨다라는 것을 이미 젊은 날에 경험한 바 있습니다. 그런데 이 가나안 땅을 떠나는 이 노년의 야곱에게 하나님께서 다시 한번 똑같은 약속을 주신 것이죠. 분명 야곱은 젊은 날에 그 일들을 기억하며 하나님께서 이 약속도 분명히 이루실 것을, 지켜주실 것을 믿을 수 있었을 것입니다. 그런데 4절 하반절에서 우리는 매우 인상적인 약속을 하나 보게 됩니다. 요셉이 그의 손으로 네 눈을 감기리라 라는 약속입니다. 어떤 분은 이 약속에 대해서 대단히 이례적이며 감동적이기까지 하다라고 설명하셨는데 이것은 이제 노년에 이른 야곱이 그곳에서 평안한 죽음을 맞이할 것이며 그때 그가 가장 사랑하는 아들 요셉도 그 자리에 있어서 그가 바로 야곱의 눈을 감겨줄 것이다 라는 약속이기 때문입니다. 저는 이 약속이 하나님께서 얼마나 섬세한 분인지를 아주 잘 보여준다고 생각합니다. 하나님께서 야곱과 그의 가족을 애굽으로 보내시는 이유가 단지 하나님 당신의 계획을 이루시기 위해서만은 아니다라는 것을 분명히 보여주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야곱이 이 땅에서 갖게 된 마지막 삶의 희망, 그에게 있어서 없던 기운마저도 솟아나게 하였던 바로 그 일, 가장 사랑하는 아들 요셉을 죽기 전에 한 번 더 보고 싶다라는 그 지극히 개인적인 바람에도 하나님은 관심을 갖고 계셨습니다. 그 마음을 모르는 척하지 않으신 것이죠. 하나님이 다 알고 계셨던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요셉이 그의 손으로 너의 눈을 감겨줄 것이다 라는 이 말씀으로 이제 가나안 땅을 떠나는 야곱의 마음을 위로하시고 그에게 평안을 주십니다.
하나님의 사랑이 담긴 약속의 말씀인 것이죠. 이제 야곱은 모든 염려와 두려운 마음을 내려놓고 오직 요셉을 다시 만날 수 있다는 그 기쁜 마음만을 가지고 애굽을 향해 갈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래서인지 5절, 6절, 7절을 보면 마치 야곱과 그의 아들들이 브엘세바에서 처음으로 짐을 꾸리고 애굽으로 출발하는 것처럼 설명합니다. 앞서 이미 진작에 그들은 애굽으로 향하는 여정을 출발하였는데 브엘세바에서 처음 가는 것처럼 다시 설명하는 것이죠. 아마도 희생제사를 드린 이후에 완전히 새로운 마음으로 떠나는 여정이 되었기 때문에 이 내용이 한 번 더 반복된 것 같습니다. 야곱의 아들들은 바로가 보낸 수레에 야곱과 자기들의 온 가족을 태우고 모든 가축과 모든 재물을 가지고 애굽으로 출발합니다. 이어지는 8절부터 27절까지 말씀에서는 야곱과 함께 애굽으로 내려간 사람들의 이름이 기록되어 있는데요. 이미 애굽에 있던 요셉과 그의 아들들을 포함하면 모두 70명이 애굽으로 이주하였다라고 말씀합니다. 브엘세바에서 희생제사를 드린 야곱에게 주신 이 하나님의 약속들은 이후에 어떻게 되었을까요? 하나님께서는 바로 애굽에서 그곳에서 큰 민족을 이루겠다라고 하셨는데 과연 그렇게 되었을까요? 성경의 기록을 보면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말씀하신 대로 430년이 지나서 아브라함의 후손들, 곧 야곱의 후손들이 애굽에서 나와 다시 가나안 땅으로 돌아가게 됩니다. 그때 가나안으로 돌아간 사람들의 숫자가 민수기 1장 46절에 기록되어 있는데 20세 이상 되는 남자들의 숫자만 60만 3,550명입니다. 전쟁에 참여할 수 있는 남자들만 60만 명이 넘었으니 아브라함의 후손 전체는 약 150만 명 정도 되지 않았을까 싶습니다. 70명이 애굽에 들어갔는데 430년 만에 그들은 거대한 민족이 되어서 약속의 땅으로 돌아가게 됩니다. 하나님께서 브엘세바에서 야곱에게 하신 그 약속을 신실하게 지켜주신 것이죠. 그렇다면 요셉이 그의 손으로 네 눈을 감기리라 라고 하셨던 이 약속은 어떻게 되었을까요? 49장 33절을 보면 야곱은 요셉을 포함한 모든 아들들이 지켜보는 가운데 숨을 거두게 됩니다. 그리고 50장 1절에서 요셉은 형들을 대표하여 야곱의 얼굴에 입맞춥니다. 하나님께서는 야곱의 마지막 그 개인적인 소원까지도 이루어 주셨습니다.
또한 그와 함께 하셔서 그를 다시 가나안 땅으로 돌아가게 하겠다는 이 약속도 이루어 주셨는데요. 요셉의 온 집과 그의 형제들이 야곱의 시신을 가나안 땅으로 옮겨 그곳에 있는 가족의 묘지에 안장한 것입니다. 이렇게 약속을 하나하나 이루어 주시는 하나님의 능력을 보면서 우리는 다시 한번 하나님의 주권에 대해 생각하게 됩니다. 수요예배 시간에 야곱의 가족들, 특히 이 요셉에 관한 말씀을 보면서 우리가 가장 많이 생각하게 되는 것이 바로 하나님의 주권이었습니다. 고난당하던 요셉이 애굽의 총리가 된 일이나 7년간의 풍년 이후에 7년간의 흉년이 이어지는 일은 정말 하나님께서 이 세상을 다스리시고 주관하시는 분이구나라는 것을 알게 해주었습니다. 특히 17살 때 요셉이 꾸었던 꿈을 20년 만에 이루시는 것을 보면서 우리는 하나님의 주권과 그 능력의 위대함을 알게 됩니다. 애굽에 간 요셉을 총리가 되게 하셔서 결국 야곱의 온 가족을 애굽으로 이주하게 하신 것 또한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하신 약속을 이루신 일이었습니다. 온 세상을 심판하실 계획을 이루시기 위해 노아와 그의 가족들을 방주 안으로 들여보내신 것처럼 아브라함의 후손들이 가나안 땅을 선물로 받을 수 있을 때까지 잘 기다릴 수 있도록 그들을 애굽으로 들여보내셨습니다. 다 하나님께서 하신 일인데 하나님께서 한번 정하시면 그 일은 반드시 이루어지고요. 어느 누구도 그것을 막거나 방해할 수 없다라는 것을 인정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그런데 이와 같은 말씀을 묵상하면서 우리가 하나님의 주권에 대해 생각할 때 오해하면 안 되는 점이 하나 있습니다. 하나님의 주권을 생각하고 또 그것만을 강조하다 보면 자칫하면 하나님을 무자비하고 또 난폭한 임금으로 오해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 당신의 계획을 이루시기 위해 형들을 시켜서 요셉을 팔게 하신 것이구나. 하나님께서 어떻게든 요셉을 애굽의 총리로 만드셔야 해서 그를 감옥에도 두시고 그의 아버지 야곱은 요셉이 죽은 줄 알고 20년 동안이나 그렇게 마음고생을 하게 되었구나. 그냥 하나님이 다 하신 일이구나. 이렇게만 생각해서는 안 됩니다. 하나님께서는 당신의 나라를 이루시고 당신의 계획을 이루실 수만 있다면 각 나라와 민족 또 각각의 개인의 그 사람들을 함부로 다루시는 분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는 사람의 감정을 무시하거나 사람의 생각 따위는 무시하는 무자비한 분이 아니십니다.
마태복음 25장 14절부터 30절에는 예수님의 달란트 비유에 관한 말씀이 있습니다. 모든 분들이 아마 잘 아시는 말씀일 텐데요. 잘 아시는 대로 한 달란트 받은 사람만 주인에게 책망을 받고 벌을 받습니다. 그런데 그가 주인에게 혼난 이유가 무엇이었습니까? 그가 장사를 잘하지 못해서였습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그는 주인이 누구인지 모르고 있었기 때문에, 그는 주인에 대해서 오해하고 있었기 때문에 혼나게 되었습니다. 그는 자신의 주인에 대해서 굳은 사람이라고 생각했고요. 심지 않은 데서 거두고 해치지 않은 데서 모으는 사람이라고 생각했습니다. 한마디로 말해서 그 주인은 무자비한 사람이다 라고 생각한 것이죠. 주인 입장에서는 그 종을 신뢰하고 믿어서 한 달란트나 그에게 맡겼는데 정작 그 종은 자기 주인에 대해서 오해하고 있었습니다. 어떻게든 트집을 잡아서 혼내고 자기 하고 싶은 일은 무엇이든지 마음대로 해야 직성이 풀리는 사람이라고 생각하고 있었습니다. 그가 주인에게 책망받고 벌을 받은 이유가 바로 이것이었죠. 그 종은 자신의 주인이 누구인지 모르는 사람이었습니다. 이런 일이 우리에게 일어나지 않도록 우리는 주의해야 합니다. 하나님께서는 만물의 창조자이시며 주관자이십니다. 그러나 그 하나님은 난폭한 임금이 아닙니다. 세상 모든 일을 그 기쁘신 뜻대로 이루시는 능력이 있으시지만 동시에 각 사람의 마음을 헤아리시는 섬세한 통치자이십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 우리는 이것을 확인하게 됩니다. 하나님께서 야곱과 그의 온 가족을 애굽으로 보내신 것은 분명 하나님께서 계획하신 일을 이루고자 하심이지만 그 가운데에서 하나님은 그 살아있는 아들 요셉을 한 번이라도 보고 싶은 그 아버지 야곱의 마음을 헤아리시고 그 노년에 염려하고 있었던 그의 마음을 위로하시며 야곱이 그의 손으로 야곱의 눈을 바로 요셉의 손으로 감기게 해주겠다라고 약속해 주신 것이죠. 우리는 로마서 9장 20절에서 이 사람아 네가 누구이기에 감히 하나님께 반문하느냐? 지음을 받은 물건이 지은 자에게 어찌 나를 이같이 만들었느냐 말하겠느냐라는 이 하나님의 말씀과 시편 37편 4절에 여호와를 기뻐하라 그가 네 마음의 소원을 내게 이루어 주시리로다 라는 말씀을 같이 기억해야 합니다. 토기장이와 같이 모든 만물을 마음대로 다스리시고 운영하실 수 있는 하나님이시지만 바로 그분이 각각의 하나님의 백성들의 마음의 소원을 아시고 그것을 또한 이루어 주시는 분임을 함께 기억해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그 기쁘신 뜻대로 우리를 예정하셨다라는 에베소서 1장 5절 말씀과 하나님께서 길이 참으시는 중에 전에 지은 죄를 간과하셨다라는 로마서 3장 25절 말씀을 함께 기억해야 하는 것이죠. 여러분들은 하나님을 어떤 분으로 알고 계십니까? 하나님께서는 한번 말씀하신 것을 잊지 않고 기억하시며 그 말씀을 반드시 이루시는 분이십니다. 하나님에게는 그렇게 하실 수 있는 능력과 주권이 있습니다. 오직 하나님만이 갖고 계신 것이죠. 야곱의 가족 이야기를 통해 우리는 그 능력과 주권이 얼마나 크고 위대한 것인지 이미 보았습니다. 그런데 바로 그 하나님께서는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분이십니다. 상한 갈대를 꺾지 않으시고요. 꺼져가는 등불을 끄지 않는 분이십니다. 공중의 새들을 키우시고 들에 핀 백합화를 자라게 하시는 따뜻하고 섬세한 분이십니다. 젊은 날 혈기왕성하였던 때에 그 크신 하나님의 능력과 주권을 경험하였던 야곱은 이제 노년에 이르러 자신의 마지막 소원까지도 헤아려 주시는 그 사랑의 하나님을 경험하게 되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이 은혜를 우리에게도 주시기를 소망합니다. 우리를 통해 하나님의 나라의 일을 이루시며 동시에 우리의 마음의 소원을 이루어 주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하나님 나라에 대한 꿈과 개인적인 마음의 소원이 충돌하는 것 같아 괴로운 때에도 두려워하지 않는 평안한 마음을 주시고 하나님께서 그 모든 일들을 다 이루실 것에 대한 확신도 가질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우리의 마음과 생각을 지켜주시고 다스려 주시기를 바랍니다. 우리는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 제대로 정확히 알아야 합니다. 우리의 주인 되신 하나님을 바르게 알 때 우리는 그분을 섬길 수 있기 때문입니다. 우리 하나님이 얼마나 크고 위대한 분이신지, 우리 하나님이 얼마나 세밀하고 섬세하게 사랑의 손길로 우리의 마음을 어루만지시고 우리의 갈 길을 인도하시는 분이신지를 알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언제나 하나님을 신뢰하며 오히려 약속의 땅 가나안을 떠나 애굽으로 갔던 야곱과 같이 어디서나 우리와 함께 하시는 그 능력의 하나님, 사랑의 하나님과 함께 하루하루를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야곱의 족보를 통하여 하나님의 크신 능력과 주권을 알게 하시고 지금도 살아계시며 이웃 나라와 민족 열방을 다스리시며 개개인의 삶을 통하여 하나님 나라의 귀한 일들을 이루어 가시는 그 여호와 하나님을 알게 하시니 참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특별히 오늘 말씀을 통하여서는 그 크신 하나님께서, 그 위대한 하나님께서 이 보잘것없는 각 사람의 마음을 헤아리시며 그들의 마음의 소원을 이루어 주시는 분이심을 또한 알게 하시니 주님 감사를 드립니다. 야곱이 바랬던 대로 자신의 눈을 그 사랑하는 요셉의 손으로 감겨주시겠다 약속하신 그 하나님의 그 사랑을 우리가 보았습니다. 우리가 이렇게 함께 기도하는 모든 마음의 소원 또한 주께서 들으시고 응답하실 것을 또 확신하며 기도할 수 있게 하시니 주님 감사를 드립니다. 세상을 다스리시고 주관하시며 모든 것을 이루실 수 있는 바로 그 하나님께서 우리의 소원을 이루시는 분이며 우리의 마음을 아시고 헤아리시는 따뜻하고 섬세한 분임을 알게 하시니 주님 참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주권에 대해 이야기할 때 하나님을 오해하지 않게 하시며 하나님을 난폭한 임금으로 만들지 않게 하시며 상한 갈대를 꺾지 않으시고 꺼져가는 등불도 끄지 않는 그 사랑이 많으신 은혜가 풍성하신 자비로운 하나님의 사랑을 아는 자들 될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오늘도 내일도 이 세상을 다스리시고 주관하시는 그 하나님께서 나의 삶에도 간섭하시며 나의 발걸음도 인도하시는 그 하나님이심을 알고 그 사랑의 마음을 알고 우리가 두려워하지 않는 마음으로 하루하루를 살아갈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